낮은 햇살이 활주로를 비추고 시간은 흘러가고 누구도 그 속도를 재촉하지 않는다. 여정의 시작도 끝도 아닌 잠시 멈춤의 장소. 바다가 숨을 고르는 시간. 해는 서서히 에게 해 너머로 몸을 감춘다. 이곳은 터키의 서쪽 끝 이즈미르. 황금빛 햇살이 고요하게 골목을 비추면 이 땅에 스며든 오래된 시간들이 모습을 드러낸다. 한때 스미르나라 불렸던 도시, 여기에 유대인의 발자취가 고요히 새겨져 있다.
유대인들이 많이 살았어요. 지금도 많이 살고 있고요. 근데 지금 있는 유대인들은 그 부모님들은 유대교인으로 계시는데,
세속적 유대인.
예. 근데 이제 그 자녀들은 이슬람화된 거죠.
이 도시는 그들에게 고향이자 약속이었다. 향신료와 무화과 냄새가 섞인 저녁 공기 속에서 그들은 문화를 지키고 공동체를 일구며 살아왔다. 그러나 시간은 때로 너무도 조용히 사람을 흘려보낸다. 이제 그들은 줄어들었지만 그들이 남긴 언어, 노래, 이야기들은 바람 따라 여전히 골목을 맴돈다. 그리고 오늘 이 황혼 속에서도 그들의 기억은 여전히 따스하게 살아 숨쉰다.